게임 시작을 누르자마자 큐가 잡힌다는 것은 게임 시작을 누르자마자 큐가 잡힌다는 것은 수비 한조 파라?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아, 이거 한번 해주고 해야지. 이거 이거 누구를 선호하냐. 사실 선호 기능 눌러도 비슷한 종류의 플레이어들이 점점 이렇게 많이 보여야 되는데 그게 아닌 거 보면 이 기능이 지금 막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영향을 주겠죠. 그리고 이게 요즘 좀 큰일 날 소리인데 사람들이 왜 겐지를 하는지 조금씩 하다 보면 그 재미를 약간 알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어둠에 물드는 거겠죠. 하면 안 돼. 나는 겐지를 하면 안 돼. 그래도 멋은 있어. 근데 얘는 진짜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전 저격이 그렇게 막 재밌지가 않더라고요. 예전에 한번 위도우메이커 저격 연습하려고 또 일반 저기 커스텀 게임 파서 열심히 해봤는데 그냥 뭐 그냥 그렇더라고요.
눔바니로 떠납니다.
오히려 공격에서는 차라리 궁 쓰는 맛은 솔저나 파라나. 아, 그러니까 저격은 다 수비군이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자, 그런 차원에서 수비를 준비하려면 메르시 해보자, 오랜만에. 야, 우리 형! <laughs> 우리 형의 시메트라. 투지원. 저격수 없어. 너무 좋아. 근데 딜은 솔직히 거의 뭐 제가 포탑을 힐해줄 순 없거든요. 배다른 누나님이 이기고 싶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배가 다, 배가 달라. 슬프다. 그래도 한 가족이죠. 누나가 같은 어머님이 아니면 어때? 친하게 지낼 수 있지. 그래도 가족이지.
감사합니다.
질서를 회복할 겁니다.
메르시 스킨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아, 루시우도 그렇고. 루시우 색깔 스킨밖에 없어요. 메르시랑. 전설 나오면 좋겠는데. 자, 정크랫의 자살로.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역시 정크랫은 자살이 제맛이지. 정크랫이 저쪽 핀에 있군요.
공격력 증폭.
큰형, 아, 큰형이랑 우리 형 저긴가 보다. 큰형, 큰형이랑 우리 형님은 두 분이 같이 돌리는 거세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지금 큰형, 우리 형, 배다른 누나 다 막 이름이 좀 가족인데 보니까.
삼, 이,
강화.
가자, 시메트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딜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괜히 누른 거. 시메트라한테 버프는 괜히 주고 있는 거죠?
적의 위치를 찾았어요.
어어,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때렸어, 때렸어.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증폭.
자,
강화 중.
방벽이 위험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 층에 겐지 있어요.
공격력 증폭.
어어어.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죽을 뻔. 오, 우리 형, 우리 형, 우리 형. 자, 내가, 내가 맞는다. 등 뒤로 싸한 소리가 들렸어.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자, 부활 왔고요, 부활 왔고요. 진짜, 진짜 죽으면 안 돼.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요. 강화 중.
아, 이거 너무, 너무 뒤로 갔다, 이거. 방벽 파괴됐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너무 그쪽으로 가시면 제가 버프를 못 드려요.
공격력 증폭.
그, 저, 오! 빨리 써, 지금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진짜 큰일 났다.
강화 중.
이야! 허무하다. 시메트라에서 바꿨으면 저기는 쓰지도 못하네요.
하... 자, 이번엔 어디죠?
포탈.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오, 야, 뭐야, 왜 죽었어? 이거 불안, 이거 불안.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우리 팀 어딨냐, 어딨냐. 저기 있구나. 저기 있구나. 제발, 제발, 죽지마.
우리 편 리퍼는, 자, 나의 힐을 믿어봐라.
제가 여기 있어요.
오오오오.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저 방벽은 이제 내려도 그래가지고 저기 있구나.
치료 중이에요. 적이 절 공격해요.
오, 오, 오. 아니, 그, 거기를, 거기를 라인하르트 어디로 쑥 가버렸어요. 부활은 있는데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빨리 회복됐네요.
이거 제가 그냥 너무 나대고 있는 건가요? 좀 더 이제 진짜 완전 극 후방으로 가야 되는 건가?
제가 왔어요.
이렇게 지금 수호천사로 너무 가지 말고.
강화 중. 적을 쫓아주세요.
오,
좀 낫네요.
죽지는 마라. 우와, 리퍼님 궁 good. 무지막지했다. 야, 근데 이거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 증가.
아니 거기서 그,
치료 중이에요.
야, 이거 나 맞는다 이거. 오,
하늘에서 정의가
야, 궁으로 이렇게 들어오네요. 깨끗하게 밀렸습니다. 다음 판을 잘하면 돼.
최고의 플레이.
빨리 다음 판을 잡자. 이거 먼저 하고. 정크랫은 좀 그래. 디바도 좀, 아, 모르겠어요. 전 디바. 로드호그. 이런 분 좋지. 어휴, 좀 그래. 좀 그래. 아, 좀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그래. 좋고요. 그냥 그렇고. 그냥 그렇고. 그냥 그렇고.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 그냥 그래. 그냥 그래. 좋아요. 어, 눔바니 너무 자주 가는데?
눔바니로 떠납니다.
뭔 눔바니를 몇 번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자리 한번 해볼까요? 힐러 있으면 자리하고 싶다. 근데 없으니까 솔저 해야지. 왜냐면 먹고 살아야죠. 어? 윈스턴? 루시우? 그러면 더블 윈스턴. 왜냐면 루시우니까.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님.
메르시였으면 더블 윈스턴 안 해. 에? 원탱으로 그러면 원탱은 좀 그래. 라인 해볼까요?
전투기동
자리야 해보자. 자리야. 어차피 탱커를 할 운명이었네 지금 내가 보니까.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니 내가 죽인 줄 알았네 이거. 저 아니죠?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예.
옴닉을 믿다니 여기 사람들은 바보입니다.
입자탄 발사, 에너지 광선 발사.
두고 보라고.
대체적으로 보호막은 당연히 루시우를 투자이라는 좀 그래.
안녕하세요. 확인했습니다.
자이라 둘?
반갑습니다.
궁이 너무 쓸모가 없는데? 로드호그. 투탱 좋죠. 투탱.
삼, 이,
루시우를, 루시우는 근데 알아서 좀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가자 나의 갈고리야. 자, 안녕. 우와! 숨 돌리기! 아까 봤던 분인데 저분. 다시 왔지? 오이씨. 뭐 어디서 이렇게 자꾸 뭐 지진거려. 이, 일. 자. 아이, 놓쳤어. 숨 돌리기. 아이, 자꾸 때리네. 루시우가 죽었어요. 아유, 정크랫. 나랑 친한데. 이, 일, 고. 오. 어디 갔어, 다들. 아이고, 다 잡은 거를. 파라는 저거 맞으면 안 돼.
오카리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한조 궁이 어디선가 바닥으로. <laughs> 어떻게 저기서 쏘지? 아, 밑에였구나. 안녕. 넌 무시한다 내가. 아, 안돼. 죽어도 루시우가 죽어. 자, 피했어. 이, 일, 고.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하십시오.
숨 돌려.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땡. 됐어. 한조.
오, 이 맛? 이 맛? 공도 왔어?
거의 준비됐다.
두 명이 밀면 충분해. 어디 있어, 한조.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오, 그럼 자리야랑 같이 써야겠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오, 셋이 같이 쓰면 되겠다.
느낌 오지?
궁극기는 파라님이랑 자리야님이랑 같이 쓰세요. 그러면 좋잖아. 아니 아니 그렇게 쓰지 말라고. 그렇게 쓰지 말라고. 야, 예, 예, 예. 아니 같이 쓰시지. 그거를 그걸 그냥 혼자 쓰셨네. 다들 궁 있는데 지금. 이쪽 길이 맞나? 길이 이쪽이 맞나요? 맞구나. 아유, 피했어. 숨 돌려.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나?
탄 냄새 안 나나. <laughs> 그랩 좋았고요. 오, 야야야, 넌 안 돼, 넌 안 돼. 리퍼는 너무 아파. 자리야님도 궁 그냥 써버렸네. 궁 연기 안 하면 대체적으로 안 좋죠.
볼륨 최대로.
지금 그래도 리퍼가 궁이 있긴 한데 제가 하면 밀어버리겠지, 그치?
신나게 치료해볼까?
자, 좀 가까이 가자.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당겼는데. 어휴, 어휴, 그래, 그래, 그때 이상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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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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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궁을 모아서 같이 가야지. 저렇게 루시우가 궁을. 그쵸, 팀플레이죠. 맞는 말씀 하셨죠.
생명력 쭉 방면 목표는 화물 운송.
겐지 소리가 들리는데. 오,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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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야, 씨, 죽, 죽나 이거?
제 옆에 정렬하세요.
파라님은 궁 왔고, 전화 자리아님 궁이랑 같이 써야 돼. 아까처럼 그냥 뭐 다 쓸어버리겠다 이러면 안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밀었어요. 저는 안 밀었는데. 미안하다.
정크랫, 정크랫 바꿔주시면 좋겠다. 솔저 같은 걸로. 그리고 우리 루시우는 평타 쳐주고 있어. 잘하고 있어.
궁극기 충전 중.
리퍼는 각 간주고 있고요. 우, 짜부자. 쭈, 숨 돌리기. 짠. 저, 저거 제가 땡겨보죠.
보화 개시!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설마?
순간이동기를 어딨지?
설마? 야, 날 때리지 마. 날 때리지 마. 제발. 아이, 궁 거의 다 왔는데. 밀 수 있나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궁은 왔어. 궁 나 혼자야. 이거 상 다 썼구나, 같이. 천천히 가. 그래. 오우씨. 같이 가. 오, 예, 예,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일. 땡, 짱! 피했어. 숨 돌리기. 자리야 궁 있어.
궁극기가 준비됐다.
아, 바스티온 둘이야. 바스티온 둘. 자리야님, 저랑 같이 궁극기 쓰시면 안 될까요?
로드호그가 돌아왔다. 대재앙에 준비됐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지금 다들 들어가시죠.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자리야님 궁. 안에 들어가서 궁.
명 동시 처치. 승리.
예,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최고의 플레이.
야, 아까 이거 이분 저 메르시 하시던 분이시지? 저, 저.